이 중국 세력이 이긴 적이 있습니다. 그게 한무제 때입니다. 한무제. 한무제 때는 북방으로 가가지고 흉노들을 칩니다. 그런데 이 흉노들이 이동을 해요. 서쪽으로 가기 시작을 합니다. 한무제한테 밀린 이 흉노족의 일부가 그 뒤 한 400년 뒤, 500년 뒤에 유럽에 나타나요. 유럽에 나타나면서 무슨 족이 되느냐? 훈족입니다. 훈족. 훈족이라는 사람들이 4세기에 갑자기 유럽의 동쪽인 러시아 쪽에서 나타나서 게르만족을 치기 시작합니다. 게르만족의 대이동이라는 게 일어나요. 그러면서 로마 문명권으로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래서 로마 문화가, 로마 문명이 무너지는 여러 이유 중에 하나의 이유를 제공하게 되죠. 그때 이 훈족은 근거지가 어디에 있었느냐? 헝가리에 있었습니다. 헝가리. 여러분 헝가리에 가보면은 이렇게 쭉 여행을 해보시면은 느끼시는 게 있을 겁니다. 헝가리는 대초원입니다. 산이 한 10%밖에 안 돼요. 대초원이에요. 이 유목민족들이라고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몽골 투르크족은 유목민족들입니다. 이 유목민족들이 갈 수 있는 한계가 있어요. 그건 어디냐? 초원이 있는 데까지만 갑니다. 초원이 있는 데까지. 초원을 벗어나면은 우선 유목이 안 되니까 말을 많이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농경민족으로 바뀌어버립니다. 유럽에서 유목민족들이 갈 수 있는 가장 서쪽이 헝가리입니다. 헝가리. 헝가리의 대초원. 훈족들도 헝가리의 대초원에서 근거지를 두고 서부를 치고, 그 뒤에 또 마자르족이, 지금 헝가리는 우리가 헝가리 헝가리 하지만은 헝가리 사람들은 자신들을 헝가리라고 부르지 않죠. 헝가리라는 나라의 국명이 마자르입니다. 마자르. 마자르족이 우리하고 좀 비슷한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서기 11세기에 지금 헝가리에 와가지고 나라를 세운 것이 지금 헝가리의 조상인데, 그것을 근거지로 해가지고 유럽 침공을 그렇게 많이 했습니다. 유럽에 가면은 헝가리라고 하면은 지금 조금 힘이 빠졌지만은 공포의 나라예요. 바이킹, 헝가리 이러면은 저 서유럽 사람들은 워낙 많이 당해가지고 아주 겁을 내는 나라입니다. 지금도 동부를 여행을 해보시면은 루마니아, 체코, 그 다음에 슬로바키아, 그 다음에 헝가리. 여기서는 헝가리가 보스입니다. 보스 국가예요. 요 나라가 헝가리에 옛날에 점령을 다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 이 중간 보스 국가입니다. 헝가리는 뭐 독일이나 불라즈와 같은 강국은 아니었지만은 그 주변 국가에서는 항상 이 패권을 잡았던 나라인데 바로 기만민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다페스트에 가면 군사박물관이 있습니다. 거기 가서 갑옷을 보면 깜짝 놀랍니다. 마자르족 10세기 이때의 갑옷이 거의 잘 진열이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경주 박물관에서 보는 갑옷하고 똑같아요. 똑같습니다. 투구도 똑같고 갑옷도 똑같이 생겼어요. 그 갑옷 투구가 덜렁덜렁하는 투구입니다. 이게 한번 서면은 이 파이버처럼 말을 타고 가면은 이게 막 흔들리는 투구예요. 요게 충격에 아주 완충작용을 한다고 그래요. 칼을 딱 맞으면 그 덜렁덜렁하기 때문에 충격을 제대로 전달하지 않고 충격을 완화시켜준다고 그럽니다. 하여튼 우리 갑옷이 똑같습니다. 헝가리의 10세기 갑옷이나 우리 삼국시대 갑옷이나 징기스칸 갑옷이나 다 똑같습니다. 요게 <clears throat> 말과 활을 결합시킨 것을 주 무기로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몽골 사람들은 스피드를 최고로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스피드. 전쟁을 할 때 스피드를. 전쟁을 할 때 스피드를 내려면은 그 부대가 복잡하면 안 돼요. 보병과 기병을 섞어놓고 이동을 하면은 그 부대는 누구 속도로 맞춰지는지 아십니까? 보병 속도로 맞춰집니다. 아무리 기병이 앞에 가도 보병이 뒤에 먹을 거, 보급품을 안 가지고 가면 아무리 앞에 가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나 몽골 군대는 정원 기병이죠. 정원 기병. 어떤 때는 한 사람이 말을 세 마리, 네 마리를 같이 데려갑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속도가 빠릅니다. 단순하다 이거죠. 군대의 조직이 단순하기 때문에 스피드가 나오는 겁니다. 군대의 조직이 기병 플러스 보병으로 되어 있으면 스피드가 안 나와요. 그러나 정원 기병이기 때문에 부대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세상 일이 다 그렇죠. 이 관료제도를 우리가 싫어하는 이유는 관료제도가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결제받는 것도 복잡하고 하면은 일이 빨리 안 된다. 늦어진다. 옛날 같으면 여권 하나, 요새는 여권이 뭐 일주일 만에 나오지만은 옛날 여권 받으려면은 도장을 한 30군데 받고 소양 교육하고 신원보증하고 또 형사가 와가지고 신원조회하고 한다고 한 달 걸렸습니다. 한 달. 그러나 요새는 금방 되죠. 그만큼 얼마나 효율성이 높아집니까? 이 몽골 사람들은 그걸 아는 거죠. 뭐든지 단순해야 된다.
조직도 단순하고 의사결정도 단순하고 인간관계도 단순해야 된다. 조직이 단순하면은 스피드가 빨라진다. 스피드가 빨라지면 경쟁에서 이기고 기업에서는 경쟁력이 강해진다. 또 스피드가 빨라야 인생에서 많은 것을 할 수 있다. 어차피 인생이라는 것은 70년, 80년인데 요 기간 중에 뭘 많이 하려면 뭐든지 빨리 해야 된다. 빨리. 그래서 이 몽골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특출한 시간관념이라는 게 있어요. 그것은 스피드다. 그건 저는 이 인간과 인간 세상을 정확하게 본 하나의 그 해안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이야기가 길어지는데 중간에 막 계속 하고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나왔으니까 계속 하겠습니다. 이 몽골 투르크 이야기를 하면은 꼭 등장하는 성씨가 하나 있어요. 김씨입니다. 김씨. 여기 혹시 김해 김씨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 다음에 경주 김씨 포함해서 신라 김씨는 얼마 안 되네요. 아마 손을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이 둘 합치면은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의 20%에서 한 25% 될 겁니다. 25%. 우리나라 김씨가 전 국민 한 20%에서 25%. 이 김씨가 이 몽골 투르크 유목민족, 여기는 완전히 김씨족의 세상이에요. 김씨입니다. 김씨. 김씨가 <laughs> 이 유라시아 대륙의 왕자입니다. 한국에서 김씨의 역사는 뭐 김해 김씨, 가야, 그 다음에 신라 김씨, 김알지에서 출발해 오죠. 김씨. 금나라를 만든 사람, 금나라, 중국에서 요나라, 그 다음에 금나라, 그 다음에 원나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 금나라가 나중에 후금으로 다시 태어나죠. 누르하치가 후금입니다. 그래서 병자호란을 일으켜서 우리하고 싸웠어요. 그 후금이 중국을 점령을 해가지고 국호를 후금에서 청으로 바꾸죠. 청. 청의 황제들은 성이 뭐냐? 황제는 원래 성을 안 씁니다. 중국 황제들의 성은 뭐냐? 청나라 황제들 성은 그 김씨입니다. 김씨. 어떻게 됐느냐? 마지막 황제 부의가 만주국에서 가짜 황제로 있다가 해방 후에 공산당 천국이 되니까 감옥에 가서 반성하고 나와서 평민으로 돌아갔어요. 평민으로 돌아가니까 이제는 성을 써야 될 거 아닙니까? 성이 김씨로 돌아왔습니다. 김씨입니다. 김씨. 그러니까 금나라가 된 거죠. 금나라. 금나라를 만든 사람이 신라 사람 김한보란 사람입니다. 김한보. 이건 속설이 아니고 금사라는 책에 나와 있습니다. 금사라. 그 다음에 징기스칸의 성도 김씨입니다. 징기스칸. 징기스칸은 황금씨족. 황금씨족이란 별명을 가진 부족의 아들이죠. 김씨. 지금 터키에 가면 김씨 많습니다. 알튼이라고 해요. 알튼, 알타이, 이게 금이란 뜻입니다. 김씨란 뜻입니다. 김씨란 성은 왜 만들어졌느냐? 한무제 때 흉노의 왕자가 투항을 했는데 아주 잘생겼기 때문에 성을 주기 위해서 어디서 왔느냐 하니까 알타이에서 왔습니다. 알타이가 무슨 뜻이냐? 금이란 뜻입니다. 그럼 김씨 해라 해서 그 사람이 김일제가 되어서 이 사람이 한무제의 경호대장을 한 사람이에요. 김씨. 일본 천황도 가야계통이니까 김씨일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요. 김씨. 알튼, 알타이. 왜 그러면 이 유목민족 사이에서 김씨가 이렇게 많으냐 하면은 그건 생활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유목민족들이 기술이 몇 개가 있어요. 이 쇠를 잘 다룹니다. 쇠를 잘 다루기 때문에 무기를 잘 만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도 세공 기술이 매우 뛰어납니다. 금 세공 기술이 뛰어나요. 그리고 금을 아주 소중하게 생각해요. 일단 이동할 때 그 사람들이 이동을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무거운 거, 옷장 같은 거 이런 거 못 가지고 가잖아요. 도자기 같은 것도. 그러나 어딜 가든지 환금성이 있는 거. 그리고 가장 가벼운 거 금이죠. 금. 금을 좋아합니다. 금. 유목민족들은 금을 좋아해요. 그래서 중요한 지명에 금자가 많아요. 금자. 경주의 원래 이름도 금성이죠. 금성. 그리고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서 가장 유목민족의 전통이 강한 나라가 신라죠. 신라 지배민족, 신라 김씨들. 신라 고분을 파면은 금이 많이 나옵니다. 백제, 고구려, 신라 중에서 무덤에서 금이 제일 많이 나온 데가 신라입니다. 신라. 신라 고분에서 나온 금관이 그건 한 10개 되죠. 그건 동아시아에서 그런 금관 없습니다. 최고의 금관입니다. 중국에도 그런 금관 없어요. 일본에 그런 금관 없습니다. 그 정도의 금관을 가진 거는 저 유럽으로 가야 됩니다. 오늘 제가 몽골 투르크 이야기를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누구냐고 했을 때 한국 사람들이 바로 그 몽골 투르크의 DNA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DNA. 우리의 DNA입니다. 우리는 몽골인으로서 한 수천 년간 살다가 그 다음에 한반도에 들어와서 한자와 불교를 받아들이면서 중국 문화를 문화권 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교를 받아들였어요. 중국 문화권에서 우리가 생활한 게 우리 긴 민족 역사에서 몇 년이냐? 약 1500년입니다. 1500년. 한자가 들어오고 한자를 따라서 불교가 들어온 게 서기 한 5세기, 6세기부터 그때부터 우리는 중국 문화권에 들어갔어요. 중국 문화권 안으로 들어갔어요. 두 개죠. 불교, 유교, 한자입니다. 불교, 유교, 한자. 그러면서 한국 사람들이 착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하고 중국 사람하고 같은 계통인 모양이다. 또 성씨를 보면은 막 그 성이 중국에 있는 성도 나오고 이래서 또 공자, 맹자 좋아하니까 우리는 한족하고 친한 모양이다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종족적으로는 한족하고 완전히 다르. 몽골. 그런데 중국 문화 영향권으로 들어가면서 삼국통일한 다음 신라, 고려, 조선 이 3대를 거쳤습니다. 잘된 점도 있고 못된 점도 있어요. 잘된 점도. 워낙 중국이 강하니까 우리가 길을 펴지 못했다는 점은 잘못된 점이고, 또 중국 문화권에 들어가니까 머리는 상당히 발달했어요. 지성적이 됐습니다. 지성적이 됐어요. 종교도 심오한 종교고 유교도 굉장히 깊은 학문이고 한자도 더 말할 것도 없고 한국이 굉장히 지성적으로 됐습니다. 그만큼 뭘 잃게 됐느냐? 몽골인으로서 야성을 잃어버리게 됐어요. 야성을 잃어버리게 됐습니다. 잃어버린 게 아니라 잠자게 된 거지. 이 몽골인으로서 살아온 게 훨씬 더 기니까 그거는 DNA로서 숨겨져 있고 그것을 누르는 제도로서 유교, 한자 뭐 이런 게 있으니까 이게 대충 사람을 딱 이렇게 특히 유교와 유교 문화는 사람을 어떤 틀 속에 딱 가두는 겁니다. 야성을 이렇게 만든 거예요. 드디어 어떤 꼴이 났느냐. 19세기 말 조선을 여행한 사람들이 쓴, 서양 사람들이 쓴 기행문에 이런 게 나옵니다.